아, 여기는 우리 주말농장 하는 밭이고요. 여기는 이거는 가지, 이거는 고추, 이렇게 양쪽으로 잘 심었습니다. 이거는 땅콩, 땅콩. 그 다음에 이것은 옥수수. 많이 컸죠? 짜잔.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이 얼갈이 배추를 좀 다른 지인과 나눠 먹으려고 해요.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제가 지난번에 얼갈이와 열무를 뽑은 자리고, 이거 다 하고 나서 내일은 씨앗으로 얼갈이, 열무, 상추를 심을 예정입니다. 이거는 양배추, 양배추예요. 이거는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. 뭐지? 생각이 안 난다. 하여튼 그렇고, 이거는 쑥갓, 이거는 상추 종류. 어, 쭉쭉 양배추 되게 많이 컸죠. 이거는 뭐 상추, 저기 쪽파를 심은 건데, 이거 쪽파는 실패작. 이거는 강낭콩입니다. 하나, 아까 정리한 거. 예, 봉지 하나, 여기 두 개 다 지인을 갖다 주려고 합니다. 끝.